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오늘 가성비 있게 준비한 차량 한 대 더 있다고 했죠. 바로 요겁니다. 닛산의 알티마 이 점 오 스마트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한 십칠 년형에 구만 삼천 킬로미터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인데요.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가 한번 다 뒤져봤는데 진짜 가격이 너무 어, 이 가격에 이, 이거 약간 앞에 페리된 모델이잖아요. 아, 좀 흙먼지는 있지만 이거, 이거 저희가 한번 바, 닦아드릴게요. 네, 하여튼 여기 했는데 요거, 요거, 요거 칠백만 원대는 없습니다. 칠백만 원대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어쨌든 저쨌든 잔고장이 없으니까 새해 들어서 아, 나도 한번 수입차 한번 좀 한번 알아볼까? 그러면서 뭐 벤츠 비엠 이런 거 또 많지만 그것도 뭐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입문용이라고 하면은 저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잔고장 없고 참 기억이 좀 좋아. 예, 내가 이 차를 접하면서 차에 대한 인식이 처음 초반에 되게 좋습니다. 뭐 현대기아차 뭐 워낙 많으니까 뭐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설명은 다 끝났고 이제, 이제 저희 본론만 <laughs> 설명할 게 없어요. <laughs> 닛산 알티마 너무 많이 해서 할 게 없어요. 자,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 좋아, 좋아. 벤투스 에스 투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나왔어요. 네. 자, 그리고 실내 한번 볼까요? 제가 실내 한번 봤는데 옵션도 좋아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지, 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지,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지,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지. 좋아. 이 정도면 시트도 깔끔하고 뭐 이 정도면 뭐 솔직히 요즘에는 그냥 웬만한 그냥 국산차 살 바에는 그냥 수입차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그죠? 그냥 웬만한 국산차가 너무 비싸니까 칠백만 원대도 사실 싼 건 아닌데, 아니잖아요. 그죠? 옛날 치면은 싼 건 아닌데 사실 수입차 칠백만 원이면 싼, 싼 거죠. 수입차 싼 건데 국산차로 요즘에 칠백만 원이면은 싸, 싼 게 없어요. 국산차는 어, 오히려 수입차가 <laughs> 얘는 아 그냥 잘 가격을 모르니까 그냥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국산차는 칠백이면 진짜 웬만한 거 사, 이렇게 경차도 지금 뭐 너무 비싸.
옛날 거 사요. 옛날.
옛날 거 사야 돼. 어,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입니다. 뭐 웬만큼 국산차는 솔직히 요즘에 한 천만 원에서 이천 원 최소 천오백 전후는 줘야 그냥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거 딱 살 수 있더라고요. 머플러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예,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닛산 알티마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이거 디자인이 진짜 전 이런 되게 딱 떨어지는 디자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교 안 부리고 딱 떨어지는 디자인, 시트도 깔끔하고 착좌감 좋고 편하고 고장 안 나고 연비 나쁘지 않고, 연비 나쁘지 않습니다 피디님. 그죠? 연비 그래도 십일, 십이, 뭐 십삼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안에 타보세요. 이게 배기량에 이천오백 씨씨 배기량에 비했을 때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면은 뭐 아직 십만 킬로미터도 안 돼서 딱 좋고요.
뭐 많이 타시는 분도 괜찮고 뭐 적게 타시는 분도 괜찮고, 얘 국산차 치면은 뭐 거의 뭐 소나타 뭐 이쪽 라인급이어서, 예, 여기 뭐 키도 이렇게 두 개, 어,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또 이게 원격 시동 이런 것도 되고, 송풍도 돼 있고, 오디오도, 오디오도 잘 되고,
정부의 개별 허가를 받을 경우 중국 사업장 운영에.
평범한 우리 모두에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사운드도 좋고, 뭐 씨디도 들어가고, 예, 보스 스피커 들어가고, 블랙박스 들어가고.
올 한 해.
오히려 저는 핸드폰 내비, 내비를 잘 옛날 거 아틀란인데 안 써가지고 오히려 핸드폰 거치해놓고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핸드폰 보시는, 저는 지금도 뭐 갈 때 저 후방 카메라 있고요. 저는 지금 제 차도 핸드 내비게이션 좋은데 안 써. <laughs> 정 내비 안 쓰고 핸드폰 내비 보고 갑니다. 이게 실시간 교통방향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이게 익숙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아니, 네, 시거츠하고 이게 아예 이제 습관이 돼 버린 것 같아요. 그죠? 이제 핸드폰 내비 안 보면 이제 다른 건 내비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이런 데도 하이 글로시 아주 예쁘게 약간 대나무 느낌 나게 돼 있고, 어, 진짜 좋다.
가격도 진짜 싸다.
어, 가격도 싸고 괜찮죠. 크루즈 기능 컨트롤, 아, 크루즈 기능, 그리고 어, 핸들도 핸들 열선 잘 되어 있고, 음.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도 잘 되어 있고요. 볼까요? 잘 되죠? 오케이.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엔진하고 한번 볼까요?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 하시죠. 오늘 준비한 차는 여러분들 새해 또 맞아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나름 또 저희 주특기죠. 또 올해 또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팔아 제껴 보겠습니다. 저희가 뭐 저희 하는 일이 뭐 차 파는 일이니까 차 소개하고 <laughs> 차 파는 일이라서 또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어, 새해가 이제 진짜 시작하면서 좀 뭔가 다짐도 많아요. 전 지금 다짐도 되게 많이 써놓고 이제 막 저 거의 한 십이월 한 중순부터 막 생각하면서 이렇게 막 목표 적고 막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과연 저도 얼마큼 이룰 수 있을지 한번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은 꼭 좋은 이십육 년의 결과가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힘내시고 화이팅 하셔갖고 어, 새해부터 쭉 논스톱 스트레이트로 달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곧, 곧바로 이어가지고 아, 또 일본 차 하나 갖고 왔는데 닛산 알티마 이 점 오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등록한 십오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가격이 괜찮아. 오백이십, 오백이십, 오백이십인데 이게 또 아마 오백 아마 구십이었나 그랬을 텐데 가격을 좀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대 괜찮죠? 뭐 얘, 얘도 괜찮고 뭐 얘도 괜찮고, 뭐 안 괜찮은 차가 어딨냐고요? 아까 좀 임팔라만 조금 그랬어. 임팔라 에스엠 세븐은 가격 대비했을 때 좀 그랬어요. 자, 하나 더 볼까요? 가서 요거 어떨까요? 아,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이 점 오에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어, 방금 전에 했잖아요. 오백이십. 아, 요거 키로수가 짧아요. 칠만 육천.
육백구십. 아, 오늘 얘로 할까? 사고도 완전 무사고인데?
오, 키로수도 짧고.
용도 이력도 없고 키로수 짧고. 자, 그럼 오늘 얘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뭐 헤드라이트, 그릴 뭐 전체적으로 되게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것 같아요. 어, 타이어도 약간 신품 같은데, 그죠? 신품, 거의 신품 타이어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전륜구동이니까 뭐 한 이십사 년도?
이네요. 이십사 년도.
어, 또 한참 더 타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딱 보면은 안에 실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칠만 킬로라 어 괜찮네요. 칠만 킬로. 어, 알티마고 여기 뒤에도 관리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깔끔하네요. 이게, 이게 앞 여기 요거 따로 여기 방지도 다 해놓고 어 요, 요거만 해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거 해놓으면 진짜 관리.
다른 건 안 해도 요런 것만 해줘도 굉장히 괜찮죠. 트렁크도, 아, 트렁크 뭐가 되게 많은데요?
뭐, 뭐가
이게 다 뭘까? 아, 라이트네요, 라이트. 아, tail lamp, tail lamp. Tail lamp를 한번 교체하셨는지 이렇게 새 거로 이렇게 두 개가 새 건지 아닌지 모르지만 두 개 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이게 또 후면이네.
음. 네, 후면 쪽, 양쪽, 뭐 순정 발매트, 뭐 먼지 털이개도 이거 새 거 이렇게 돼 있고, 뭐 발매트, 트렁크 매트하고 잘 돼 있죠.
좀 짧고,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음. 맞아. 그러니까 이게 음, 뭔가 그 지금은 좀 연말이기도 하고 사실 그 가성비 있는 차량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차 사고도 없고.
너무 키로수 많은 것보다는 적당하게 한 키로수 한 십만 미만 정도 하셔서 한 뭐 좋음, 좋으면 더 좋고 더 짧으면 더 괜찮죠. 뭐 삼, 사만이면 더 좋고, 그죠? 그리고 옵션도 한 요 정도, 뭐 내비게이션 있고 뭐 열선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스마트 키 정도 들어가 있으면 그래도 저희 딴에는 옵션 되게 좋은 거거든요. 스마트 키 이 정도 들어가니까. 그리고 또 여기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 또 잔고장도 거의 없고 뭐, 어? 와, 또 핸들 열선도 있네요. 음, 이쪽에 핸들 열선까지 있어가지고 핸들 열선도 있고 트렁크에 이렇게. 그러면은 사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저도 개인적으로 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뭐 마음에 드실지 뭐 아니면 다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지만 어, 개인적인 지금 잠깐 훑어보 봤을 때는 요 차량이 저도 제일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스피커도 이제 보스 스피커 좀 들어가 있고, 또 이 라디오 같은 경우에 또 수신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유에스비 억스 단자 잘 돼 있고 컵홀더 되어 있고 뭐 썬루프도 잘 열리고 닫아볼게요. 에어백도 사이, 사이드 에스알에스 사이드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네. 여기도 들어있고. 사실 알티마 같은 경우에는 차가 많이 없어요. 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뭐 하더라도 사실 뭐 저희 쪽에서는 어 금방 소진되는 차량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모델보다는 솔직히 이 다음 모델이죠. 그 모델이 조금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거기다 돼 있죠.
근데 지금 딱 고조합은 지금 없기 때문에 어 뭐 필요하면은 저희가 또 찾아봐 드리는 건 뭐 어렵죠.
비싼 거 있는데 싼 건 없습니다.
그죠, 그죠. 아직 저렴한 건 없습니다. 자, 안에 수납 공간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차주분이 차를 되게 깔끔하게 잘 타셨네요. 그죠? 어, 엔진 한번 볼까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어, 여러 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녀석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도 잘 나오고 있고 또 엔진도 조용하고 아, 가격도 괜찮고 뭐 <laughs> 전체적으로 오늘 픽한 차는 얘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어떤가요? 저는 뭐 일 번 뭐, 뭐 임팔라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캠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어, 컨티넨탈이 좋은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차량에 대해서 혹시 이 차량 외에 다른 거 보신 거에 마음에 드신 게 있다. 뭐 저희 생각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여기 수원에 오시면 직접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오셔가지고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